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다락방에서 열심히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의지하던 예수님도 더 이상 곁에 계시지 않고 예수교를 이단이라고 정죄하면서 핍박을 가해오는 유대인들이 두려운 만큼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성령이 임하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라는 단순한 믿음으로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순절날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령께서 불같이 바람같이 강하게 이들에게 임하셨고 120여 명의 제자들은 모두가 다 방에 있지 못하고 거리로 뛰어나가서 자기들도 이해하기 어려운 방언으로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의 사역을 지켜보고 사람들이 놀라고 또 한편에서는 대낮부터 술에 취한 것이라고 조롱을 하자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를 시작합니다. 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던 청중들은 완전히 달라진 그를 보면서 또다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베드로의 이 권세 있는 말씀 때문에 굳게 닫혀 있었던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결국은 우리가 어찌하면 좋을꼬라며 마음의 찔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너희가 모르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이제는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세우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초청을 했습니다. 성경은 이날 하루에 3,000명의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날이 성령께서 교회를 탄생시킨 날입니다. 이후에도 성령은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기사와 표적을 보여주심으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렸고 예루살렘 교회는 놀랍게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요한과 그리고 베드로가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오전 9시, 오후 3시, 그리고 해질 무렵에 시간을 정하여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날에도 이런 기도 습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기도의 습관을 쫓아서 홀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루를 시작하는 새벽 기도회나 혹은 아침 시간에 경건의 시간을 갖지 않습니까? 또한 하루를 마감하며 그날 하루를 주신 주님께 감사의 기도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오후 시간에는 한참 일하거나 볼일을 보아야 하기 때문에 기도 시간을 따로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억하며 단 5분이라도 잠시 시간을 내어 자연을 바라본다거나 주변을 산책하면서 한낮의 기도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하루 종일 기도의 리듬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나 요한도 바쁜 사역의 일정이 있었지만 정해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모든 사역의 주체가 자신들이 아니라 성령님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표적과 기사들도 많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웬만해서는 눈앞에 할 일이 이렇게 쌓여 있는데 그것을 멈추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사역에 일하는 것에서만 몰두하다 보면은 결국은 기도가 약해지고 기도가 약해지면 영혼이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는 말하기를 1시간 기도한 후에 4시간 일하는 것이 기도 없이 5시간 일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기도를 먼저 하면 성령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의 우선순위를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중요한 일부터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훨씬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기 위해 가고 있었을 때에 성령께서는 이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 다른 표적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교회력으로 사순절이 지나면 부활절이 다가오고 부활절기가 시작되죠. 부활절기가 지나가면서 무슨 주일을 맞습니까? 바로 성령 강림 주일을 맞습니다. 그리고 성령 강림절 후에 26주 동안을 성령 강림 절기를 지나가고 11월 마지막 주일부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대강절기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왜 이토록 성령 강림 절기가 교회력의 가장 긴 절기로 이렇게 지나고 있을까요? 그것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교회를 탄생시키셨고 부흥시키셨고 확장시키셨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성령을 소유만 하고, 성령님은 이 안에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면 이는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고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성령의 능력을 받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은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성령님께 민감합니다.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성령님께 민감해야 합니다. 본문 2절에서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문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에서도 이방인의 뜰, 사람들이 많이 이방인들은 여기까지만 들어갈 수 있다 하는 뜰에서 여인의 뜰로 들어가는 길목에 미문이라는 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날마다 태어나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이 사람이 이 미문에서 구걸을 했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 문을 통과하고 오가는데 아침 9시, 오늘날에 오후 3시, 이 9시라는 것은 오후 3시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곳을 지나가게 된 것입니다. 두 사람이 문 앞에서 구걸하는 자의 소리를 들었지만 보통 때처럼 무시하고 성전으로 곧바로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날은 성령께서 베드로의 마음에 부담을 주셨습니다. 이 걸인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실제로 이들은 걸인이 구걸하고 있는 돈이 없었지만 그에게 더욱 근원적인 필요는 영혼의 치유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선포했고, 그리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벌떡 일으키니까 그가 곧 일어나 걷고 뛰어다니는 놀라운 역사가 벌어진 것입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는 부요한 상인이었던 아버지의 독택으로 호의호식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가 중병에 걸려서 피골이 상접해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속에서 자신을 끌어가려는 마귀와의 싸움이 펼쳐집니다. 그때 겨우 천사의 도움으로 죽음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그는 그 질병에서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결단하기를 가난한 자들과 거지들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의 친구가 되려면 그 사람들처럼 살아보아야 한다 생각하고 로마로 가서 베드로 성당 문 곁에서 구걸하고 있던 거지에게 사정을 하여 그의 옷을 바꿔 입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앉아서 거지의 삶을 체험을 했습니다. 그 후에 고향으로 돌아온 후에 하루는 나병원 병원 앞을 지나가는데 코를 찌르는 악취가 아픈 게 왔습니다. 그래서 코를 막고 숨을 쉬지 않고 병원 문을 지나간 후에야 숨을 후 하고 내쉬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에서 성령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프란시스야, 네가 거지의 형편을 경험했으니 이제는 나병 환자들의 마음도 알아야 한다. 그러니 너는 가서 나병 환자의 발 아래 엎드려 무릎을 꿇고 그들의 고름을 씻어주고 내 마음에서 싫다 하는 생각과 싸워서 이겨보아라. 그러면 진정한 영혼의 기쁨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음성을 듣고 길을 가는데 누군가 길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나병 환자였습니다. 순간 마음에서 빨리 여기를 떠나야 한다 라는 소리와 빨리 그를 안아주어라 라는 소리가 그 마음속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황급히 그 자리를 떠나가다가 결국에는 멈추고 성령님께 순종하고 다시 그에게로 돌아가 그 환자의 상처난 손과 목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의 온 몸과 마음에서 환희와 이겼다 하는 승리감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는 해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해냈다.
교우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민감하게 살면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잃어버린 영혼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는데도 마음을 닫아 걸고 무관심하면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탄식하고 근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늘 성령님께 민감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은 주변의 사람들을 주목해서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기 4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그 거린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목해서 본다는 것은 그의 삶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거린에게 관심을 갖고 바라보니 태어나서부터 불구로 살아오는 동안 그의 고통이 얼마나 컸을까 긍휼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니까 그의 나이는 약 40세가량이 되었다고 합니다. 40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본 적 없고 한 번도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다른 가고 싶은 곳에 갈 수가 없었고 불구자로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삶을 살아온 그를 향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오죽하면 살기 위해서 자기 불구된 것을 수단으로 삼아 이 자리에서 구걸하고 있을까? 아마도 그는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영적으로도 불구자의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언젠가 나올 수 있다는 희망도 없고 이 거린의 비참한 삶에서 나를 구해줄 사람이 언제 올까 하는 단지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이 사회가 그들을 돌봐야 한다고 말씀하시지만 주변의 사람들이 그를 돕기는커녕 어쩌면은 그에게 빌붙어서 그의 그 수입 중에 그 일부를 떼어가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날도 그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늘 구걸하던 그 자리에서 또 하루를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를 누가 바라보았습니까? 베드로가 먼저 주목해서 바라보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거린처럼 평생 상처를 입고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의 요청을 구해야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사람들은 얼굴을 제대로 들고 다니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거나 찾아볼 수 있는 형편을 갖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누군가 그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먼저 다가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고 똑바로 나를 바라보십시오 라고 말해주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나는 당신을 도와줄 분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나에게 돈을 구걸하고 있지만 나는 당신에게 돈을 줄 수는 없지만 당신을 도와줄 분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그분은 천하 만민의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을 만나면 당신의 인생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십시오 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의 주변에서는 이렇게 구걸하는 자들을 찾아보기 어렵지만 의외로 다른 사람들의 관심과 호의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자들을 주목해서 바라보고 돌보는 일을 누군가는 감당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평생 가난한 자들 곁에서 돌보고 섬기다가 하나님 품에 안기신 인도의 마더 테레사 수녀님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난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인도에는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서방 세계에서는 육체적인 굶주림과는 또 다른 정신적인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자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것이 더 심각한 굶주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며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돌보지도 않고 관심도 갖지 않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것에서 만족하지도 못하고 다른 이들이 겪고 있는 고통의 의미조차 모르는 이들, 이러한 마음의 빈곤은 치유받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나는 언젠가 노인들이 사는 아주 훌륭한 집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약 40명의 노인들이 아쉬울 것이 없는 모든 것을 갖추어진 그 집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같이 다 문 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얼굴엔 한 가닥 미소조차도 없었습니다.
나는 그들을 돌보는 수녀에게 물었습니다. 수녀님, 이분들은 왜 웃지를 않습니까? 그리고 왜 하나같이 문 쪽만 바라보고 있나요? 담당 수녀가 이렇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이분들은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군가 자기를 찾아와 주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지만 아무도 자기에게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비참한 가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특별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방언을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를 위해서 성경 말씀을 줄줄이 외우며 상대방을 꼬꾸라지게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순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주목하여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자인 가난한 자들, 억압받고 있는 자들, 연약한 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보살펴주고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성령께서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셋째로, 성령의 능력을 받은 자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가진 놀라운 권세를 사용해야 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힘없이 땅만 내려다보며 살던 이 앉은뱅이 거리는 어디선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나를 바라보십시오 라는 말이 들려오자 돈을 주려나 기대하는 마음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낯선 두 사람이 서 있었는데 기대와는 달리 그들은 내가 가진 돈이 없습니다 라고 먼저 말했습니다. 실망감으로 다시 고개를 땅으로 향하려는 그 순간에 한 남자가 그 평생 들어보지 못한 선언을 하는데 이 걸인의 마음은 물론 영혼까지 뒤울어 놓을 만큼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전혀 예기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나를 놀리나 하는 생각이 스쳐갔지만 그들의 얼굴에 있는 자상함과 평화로운 모습은 이 걸인에게 막연한 신뢰감을 주었습니다. 이제까지 40여 년을 살아오면서 꿈속에서라도 자신이 걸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 낯선 남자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고 외치면서 오른손을 붙들고 덥석 일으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거리는 자기도 모르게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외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자 근원을 알 수 없는 에너지가 몸속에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느낌이 없었던 발과 발목에 힘이 들어가서 걸을 수가 있게 되었고 한두 발자국을 내디딜 수도 있었고 결국 뛰어다닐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믿기지 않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내가 뛸 수가 있다니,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는 저절로 하나님을 찬양 돌렸습니다. 이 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육체적인 치료뿐만이 아니라 그의 상한 마음의 치료, 하나님을 향한 영혼의 치유까지 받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새 두 남자는 발걸음을 성전으로 옮기기 시작합니다. 아, 나도 이제 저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지. 그들의 뒤를 따라 하나님을 찬미하며 갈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보았고 모두가 놀라면서 주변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된 일이라고 놀라서 물으니 이 거리는 앞서 걸어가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 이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나를 고쳐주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거린의 말을 듣고 청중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시선을 집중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베드로가 일어나, 여러분, 이 사람을 고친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이 능력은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로 그가 고침을 받은 것입니다. 라고 예수의 이름을 높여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믿으십니까? 기도로 세계를 움직이라를 쓴 웨슬리 듀엘 목사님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려면 먼저 우리가 예수 안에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의 본성을 닮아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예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 옆에 앉아있는 나의 남편도, 내 옆에 앉아있는 나의 아내도, 내 옆에 앉아있는 나의 사랑하는 교우도 누구를 닮아가고 있어요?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어요. 한번 보십시오. <laughs> 예수를 닮아가는 자의 모습이 어떤지 보십시오.
또한 무엇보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모든 권세로 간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권세를 교회 위에 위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권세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탄과 그의 계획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귀신들과 그들의 사악한 모든 궤계를 꾸짖고 깨트려 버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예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시겠다는 약속을 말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한 그 성경 공부에서 어떤 분이 했던 말을 아직도 기억을 합니다. 그분이 말하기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꼭 기억하고 있으셔야 합니다. 꿈속에라도 그의 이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가 어느 날 꿈을 꿨는데 장소가 어딘지 모르지만 사방이 캄캄하고 둘러보니까 귀신들이 가득히 있는 것이었습니다. 꿈속에서 얼마나 두렵고 놀라웠는지 벌벌 떨렸지만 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을 누군가 얘기해 준 걸 기억을 하고 그렇게 기도해야지 생각이 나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모기 소리같이 소리가 안 나옵니다. 근데 겨우 꿈속에서 있는 힘을 다해서 모기 소리로 나사렛 예수 하는데 거기까지만 했는데 모든 귀신들이 싹 물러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이름의 권세인 줄 믿습니다. 저 역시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후에 예수님을 닮고 싶다는 간절한 기도를 지속해왔습니다. 그러나 시도 때도 없이 저의 옛 성품이 계속 올라오는 거지. 또 기도해도 올라오고 또 기도해도 올라오고, 이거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하고 기도할 때마다 내가 해보리라 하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나의 옛 성품은 물러가라, 그런 것이 떠오를 때마다 기도를 열심히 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외쳤는지 모릅니다. 그로 인해서 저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웬만해서는 평안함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다행이지만 그때는 날마다 속으로 예수의 이름을 계속해서 부르며 외쳤던 것입니다. 지금도 기도하는 중에 성령께서 인도하면 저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교우들을 괴롭히고 있는 모든 악한 영들아 물러가고 떠나갈지어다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막고 있는 악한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외치고 선포하며 교회의 성장을 가장 싫어하는 사탄을 대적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교우 여러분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요한복음 16장 24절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교우 여러분, 매일 삶의 현장에서, 사업체에서, 그리고 회사에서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혹은 걱정과 염려가 우리 마음에 들어올 때 그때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걱정되게 만드는 모든 생각들과 모든 문제들은 떠나갈지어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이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의 이름만 들어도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자주 자주 예수의 이름을 사용한다고 해서 절대로 귀찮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예수의 이름 때문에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의 이름을 힘차게 부르십시다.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